아,
이제 미국과 같이 만나가지고 양쪽 플랫폼에서 같이 이렇게 하는 경우 흔치 않을걸?
아, 맞지, 맞지. 아, 거기서는 퀵뷰 없는 사람 보고 무료 눈깔이라고 하지 않죠?
어. 무료 눈깔이란 표현을 안 쓰지. 여기는 그치, 보통 그냥 건빵이지?
건빵이라고 하나, 그러면? 아, 건빵 좀 귀여운데, 무료 눈깔은 좀 뭔가 매섭네.
그러게요. 동서양의 조화네요. <laughs> 동서양의 최초, 최초는 아닌데 하여튼. 아, 그러게요. 또 여러분 입장에선 나랑 이렇게 반말하면서 진행하는 걸 보는 경우가 흔치 않을 수 있죠. 근데 퀴랑 사실 가끔 했어요.
와,
이게 처음은 아닌데.
여기서는 감히 클테미에게 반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였군요? 어, 이게,
아니, 내가 동생들이랑 많이 하니까.
아, 틀딱이라 그렇구나.
참 이게 원래는 뭐 보통 단클 빛 모였을 때 항상 이슈가 되는 주제이긴 한데 여기 사실 강까지 포함이거든요. 엄밀히 따지면 강퀴까지.
뭔 소리 하려고.
아니, 그러니까 외모에 대한 거에 이게 서로한테는 좀 안진마 같은 게 있어요.
아, 좀.
굳이 따지면 이 중에 서열은 보통 단군형이 너무 약간 단군형이 사실 외모만 따지면 제일 좀 이렇게 그래도 앞선다라는 게 정배긴 해요.
아니, 그걸 왜, 뭘 따지고 있어, 그걸 또.
나머지 뭐 클, 강, 빛은 약간 서로 나눠먹기 구도가 되는 건데 이건 호불호의 영역이다.
쇠똥구리가 굴리는 똥 가지고 뭐가 이쁜 애 따지진 않잖아.
아니 근데 확실히 단군형이 딱 얼굴만 봤을 때는 느낌은 있어요, 확실히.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 동준이 형은 애초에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애초에 3tier, 4tier에서 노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자.
그분은 1tier, 2tier고 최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티어가 애초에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카테고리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 티어 구분이 되네.
그러니까 그건 오해하시지 마시고 뭐 우리끼리 무슨 우리가 무슨 중계진 얼굴 짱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종족이 달라요.
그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일종의 쩌리들 간의 대결이다. 근데 보통 쩌리들 간에 뭐 학교 다닐 때도 예를 들어 공부할 때도 꼴찌냐 꼴찌 다음이냐 막 이런 거 가지고 그 민감하잖아. 그런 느낌이죠. 자신감 있게 캠 키는 게 자신감 있게 캠을 킨 게 아니라요.
그 방, 음,
외모 얘기할 때 이제 시작할 때가 돼서 킨 거예요. 예.
그 방 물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네요. 클템과 동준이 형은 취향 차이다 이런 것도 올라오고 그 잘 돼 있네.
예. <laughs> 자신감 있게 캠 켰단 얘기가, 자신감 있게 캠 켰단 얘기 개웃기네. <laughs> 시작할 때가 돼서 켰잖아요 이제. <laughs> 그래서
자신감 있으면 좋지 왜? 없는 사람도 자신감은 있어야지. 없으니까 더 챙겨야지.
너는 자신감이 있니?
아니요, 저 없으니까 하는 소린데요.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있는 것도 사실 좀 문제야. 이거 약간 가불기 같은 건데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하긴 그것도 맞아. 음.
없으면 없다고 뭐라 그러고 있으면 있다 뭐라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서 참 어려운.
음. 그래서 외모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우리는.
그러니까 정답은 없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예.
우리는 사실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돼.
예. 아, 저희는 스스로 먼저 외모 얘기는 잘 안 꺼내요. 보통 사람들이 뭐 비교하고 뭐 막 이럴 때인데 순간 발끈하는 게 있는 거지 그래도.
근데 꺼낼 때 거의 네가 먼저 꺼내더라. 너 은근 자신 있나 봐.
아니, 내가 지금도 먼저 꺼낸 게 아니라,
네가 맨날 먼저 꺼내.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는 걸 내가 읽는 거지 그걸.
세 명 있으면.
그래서
그 굳이 그걸 읽더라고. 세 명 다 안 읽는데. 자신이 있나 봐요.
그것도 일종의 결국 유머 코드로 승화시키면 좋은 거니까.
음.
우리는 웃겨야 돼.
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잘생긴 척을 하면.
너 웃기게 생겼어. 어.
너는 웃기게 생기진 않았고 약간 더럽게 <laughs> 생겼다 그래.
어.
아니, 나 칭찬이야, 칭찬. 너 좀 뭐 카리스마 있게 생겼다?
어. 아, 그래?
어.
그게 더러운 거랑 연관성이 있어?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나도 칭찬한 거야.
어.
어.
네가 표현력이 좀 안 좋았나 보다.
어.
어, 좀 피곤했나 봐, 오늘.
근데 나도 귀엽다는 얘긴 많이 들어. 어.
너 누가 귀엽대?
음.
어, 그래 세상에 사는 사람 많으니까 뭐.
음.
그치? 음. 미적 기준이 트위치나 아프리카 다른가 봅니다, 저 여러분. 예.
강퀴도 스타를 하긴 하죠.
어?
근데 제가 이겼었죠.
아니 왜 또 그걸 읽냐? 아니 채팅 언제 올라왔어 그거?
아니, 있었어. 강퀴 뭐 스타 하냐고.
아니 있었냐? 아니 내가 못 봤는데?
있었어. 뭘 못 봐 또. 내가 그거를.
아니 개소리 하지 마. 무슨 스타 얘기 나오지도.
아니, 나도 스타 접은 지 오래됐어. 나도 스타 접은 지 오래됐는데 얘기한 거지 뭐.
야, 너 아까 아 잠깐 방장님 아까 그 채팅 규정에서 딴 얘기 하지 말라면서 왜 스타 얘기 봐줍니까?
어. 아니, 이제는 통합질문 시간이고 마무리 시간이야.
아 저거 밴 하세요 스타 얘기하는 거.
통합질문 시간.
딴 얘기하네 갑자기.
통합질문 시간이라고. 아니, 뭐 스타 지는 게 저한테 지는 게 뭐 불만이야. 한 판 뜰까요? 지금 나 스타 접은 지 나도 한 3개월 됐어요. 한번 뜰까요?
아니요?
왜요?
그건 제가 진 걸로 할게요.
아니, 나도 접은 지 오래됐다니까 지금 진짜로. 나 스타 안 한 지 진짜 오래됐어.
아니 근데 저 근데 그 저 근데 그 이현우 씨 스타 하는 아 잠깐만 저 이현우 씨 스타 하는 거 보고 제가 많은 걸 배웠어요.
한번 뜰까요? 삽입방 뜰까요? 어. 응.
인생의 어떤 큰 경험을 봤을 때 이현우 씨 처음 스타 한다고 나대실 때 제가 봤는데 진짜 개 못했거든요.
어.
이게
아, 그때 나를 좀 은근슬쩍 비웃더라고. 맞아. 어.
진짜 너무 심각해서 제가 그때 보면서 와 얘는 죽어도 안 되겠다 싶었는데 나중에 다시 만나니까 좀 잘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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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한번 뜨자고요.
와 그걸 보면 그래서 제가 보면서 느낀 게 아주 많습니다.
한번 오랜만에.
이게 사람이라는 게 참 이게 마음 먹기 그리고 노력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구나.
음. 아니, 오랜만에 한번 뜨시자고요.
에, 참 대단했어요. 아니 괜찮아요. 예.
예. 아니, 왜요?
나중에 말달 뜨던가 그러면. 어.
<laughs> 아니, 말딸은 그쪽은 돈으로 하시잖아요. <laughs> 저는 무과금인데.
음.
예.
아, 뭐 또 무과금이에요. 돈 쓸 만큼 썼으면서.
아니, 저 100만원 무과금이에요.
100만 원 무과금 맞긴 하네.
예.
어.
그쪽은 뭐 저보다 몇 배는 훨씬 많이 쓰셨잖아요. 예.
100만 원은 뭐 입장권도 안 끄는 느낌이네.
아, 그러니까요. 그 돈으로 하시지 마시고 정정당당 스타로 한번 하시죠.
어, 열심히 좀 하세요.
아, 뭐 정정당당해. 거기는 선생님도 많더만.
아니, 나 접었다니까요. 안 한 지 오래됐다니까. 나 그냥 개쓰레기예요. 왜 이렇게 뭐 붙기도 전, 아니 왜 붙기도 전부터 왜 이렇게 천하의 강퀴가 왜 이렇게 혓바닥만 길어?
뭐 그럼 나는 뭐 했냐? 나도 뭐 했냐고. 나도 안 했어. 나도 안 했다고.
혓바닥 토스도 아니고.
넌 좀 했잖아, 중간중간에.
어? 혓바닥 토스예요? 왜 이렇게 말만 많아?
너 그때 내가 발언만 했어도 이겼어. 바로 못 넣어서 진 거지.
그럼 다시 하시죠.
아니야, 괜찮아.
네.
내가 진 걸로 할게. 어, 내가 진 걸로 할게.
진 걸로 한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죠. 졌다라고 하시죠.
그러니까 말이 아 다르고 어 다른 건데 사실 말장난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진 걸로 할게요.
졌다라고 하시죠.
그러니까 진 사실 자체가 팩트니까 진 걸로 할게요. 예.
그러니까 내가 졌다, 다시 해도 진다, 이렇게 하시죠.
다시 해도 진다?
멘트를 내가 정해줬잖아요. 예.
그거 왜 네가 정하세요?
예. 아, 근데 너무 너무 쪼이긴 하다, 그쵸?
그거 왜 네가 정해요? 아니, 이 방송은 게스트에 대한 어떤 배려가 없나? 이거 와서 그냥 두들겨 패고 있네.
아, 내가 실제로 침대에서 뭐 먹을 거 먹다가 하도 털린 적이 많아서.
아, 그런 적이 많아요?
많지. 이게
그럼 행동하는 거 보면 거의 유아 수준인데?
약간 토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혼나면서도 또 해.
기저귀 차고 침대에서 밥 먹고?
그게 솔직히, 아니 너도 공감해 안 해?
어, 우트라니네?
침대에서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으면서 핸드폰 하는 거 꿀맛인 거 인정해 안 해?
아니, 그거, 저거 인정하는데,
어, 어.
되게 그 뭐라 그래.
음,
자녀분들을 지신 입장에서 되게 없어 보이네요.
음. 뭐 그럴 수 있어. 하여튼 고쳐야 돼 나도. 그래서
근데 고치기 힘들죠? 음.
와이프 없을 때만 몰래 먹어 침대에서.
야, 근데 그건 좀 맛있겠다.
<laughs>
이거 몰래 먹으면 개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리스크를 최대한 피하면서.
어, <laughs> 진짜 맛있겠다, 그건.
심지어 이거 약간 너무 TMI인가? 이게 보통 침대에서 자연스럽게 아이스크림을 먹고 핸드폰을 보다 보면 이 아이스크림을 다 먹고 이걸 쓰레기통에 버리러 가는 과정도 귀찮아.
어, 뭔데? 어.
막대기 뭐 남은 거를.
아, 귀찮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주머니에 그냥 넣어.
어.
그래서 증거를 인멸하고 그냥 거기서 뭐 잠들거나 이제 턴을 종료하는 거지 거기서.
야, 주머니에 부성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을 때는 딱 막대기만 해가지고 넣는 거지 깔끔하게.
아, 콘 말고.
아니 난 콘은 안 먹어. 아, 야, 애초에 콘은 침대에서 먹으면 그거는 깔끔하게 먹을 수가 없어.
아, 발을 먹는다고?
그건 너무 리스크가 커 애초에.
야, 그건 관점에 따라 다르지. 반은 녹으면 바로 떨어지는데, 바닥에.
아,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그만큼 혓바닥 놀림이 장난 아니다라는 걸 어필하시는 거죠?
아니 뭐가 됐든 내가 왜 이거를 개발했었냐면
어, 예, 개발을 했다고. 어.
옛날에는 약간 멋 모를 때는 몰래 이제 와이프 없을 때 먹어.
음.
근데 자연스럽게 막대를 옆에 뭐 그 서랍 같은 데 올려놓는 거야. 그냥 귀찮으니까.
아, 끈적거리거든.
귀찮으니까 서랍 같은 데 올려놓고 아 나중에 버려야겠다 하다가 그냥 잠이 들어버리는 거지. 근데 그러다가 이제 딱 그 현장을 검거당한 순간 난리가 나니까 이제는 그 리스크까지도 이제 주머니에 넣어버리면 완벽 완전 범죄가 되는 거지.
어, 어.
야, 이게 확실히 게으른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야 이게 피해를 안 보거든. 게으른 사람들이 효율적으로 일 처리 잘하고 머리가 좋아야 돼.
음, 음,
그런 쪽에서는 나쁘지 않다, 그래도. 그 방법을 잘 모색을 잘하네. 좀 더 게을러지기 위해서.
음. 아, 이런 거 올려도 되는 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찍어는 애초에 워낙 시간이 길어서 찍어를 다 풀로 보는 사람이 없어요, 애초에. 예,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찾아서 이걸 봐.
어, 그래요. 그래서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예, 여러분도 여러분 보고 싶은 것만 보잖아요. 난 아이스크림 약간 프리스타일.
아이스크림 뭐 좋아해요? 아, 다 먹어요? 아니, 그 중에 좋아하는 거 딱히 없어요?
콘 종류는 안 먹어. 그냥 콘 빼곤 다 좋아해.
어, 노콘 선언이라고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니, 그니까, <laughs> 아니, 그니까, 하여튼,
아니, 사람들이 자꾸 이상한 소리 하잖아. 너보고 노콘 선언이래.
<laughs> 하여튼 콘 자체가, 콘 자체가 좀 리스크가 있다, 애초에.
어,
몰래 먹는 나 같은 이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사람 입장에서.
예. 여러분, 이게 좀 국제적인 약간 회담 같은 자리이기 때문에 플랫폼이 다르거든요.
그러게요. 오늘 또 우리 또 아프리카와 트위치 어떤 이 동서양의 조화, 굉장히 또,
예. 좀 부끄러우니까 그런 말씀 좀 하지 마세요.
그거 솔직히 여기서는 순간 못 따라가는 상황이었거든?
아, 그래요?
굉장히 또 한 발 빨랐네, 거기가.
아, 제가 또 치부를 들키고 말았네요. 미안합니다. 여기 친구들 저런 드립 좋아하거든요. 아, 솔직히 나도 웃겼어, 근데. 어, 네, 매너 차려야 되니까. 예.
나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원래 여러분 그게 있어요. 사실 어떤 드립이든 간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너무 노골적인 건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음. 아, 중요하죠.
그거는 그리고 리스크도 그만큼 커져.
약간 신동엽식 스택드립이 좋아.
사실 너무 색드립했어?
아, 아니, 어? 아니, 내가 한 거 아니지.
뭔 소리야?
나는 읽어준 거잖아.
아니, 그니까 뭐 색드립을 뭐 좋아해?
어. 나는 싫어하지 않아. 어.
나도 그렇긴 해.
싫어하진 않아.
근데 어쨌든 핵심은 너도 그런 거 좋아할 것 같아.
너는 그렇게 생겼어.
자, 그런 점에서 아니, 핵심은 역시나 비유적이거나 중의적인 거, 이런 게 좀 은은한 맛이 있다.
어, 그래, 둘 다, 어, 그래. 어, 그치. 상상하게 만드는 거지.
너무 노골적으로 하면 솔직히 좀 그래. 듣는 입장에서도 좀 그렇고.
어, 좀 그래. 좀 지저분해, 그러면.
결국 우리 찍어 컨텐츠 자체도 전체 이용가기 때문에
이게요?
아니 우리가 뭐 여기서 뭔 얘기를 하길래 이게 전체 이용가가 아니야 그러면.
그래서 뭔 얘기 중이었어요? 뭐였죠?
그러니까 좀 멀리 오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네.
빨리.
너무 멀리 왔나? 아, 그러니까 4세트 밴 픽은 너무 이해는 된다라고 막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더
어, 어, 맞아, 맞아. 그 얘기지. 와, 머리 좋다. 어.